자, 오늘의 주제는 썸 단계에서 하면 좋은 스킨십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을 보면 막 만지고 싶고 스킨십 하고 싶은 게 당연해요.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과의 스킨십을 싫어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렇다고 썸남, 썸녀에게 대놓고 스킨십을 하기엔 좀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스킨십은 하고 싶지만 너무 과하지도 않고 썸 탈 때 딱 하기 좋은 스킨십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은근하면서도 확실하게 자극을 주는 효과적인 스킨십 방법이니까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썸 탈 때 하기 좋은 스킨십 첫 번째, 팔 터치하기. 이거는 썸 좀 타봤다 하시는 분들은 많이들 해보셨을 텐데 팔을 터치하는 건 다리나 손보다는 노골적이지 않지만 자극은 줄 수 있는 곳으로 썸 탈 때 딱 좋은 스킨십 중 하나예요. 팔을 터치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만약에 썸남 또는 썸녀 옆으로 차가 지나가. 그럼 팔을 살포시 잡고 뒤에 차 온다 일로와 하면서 당길 수도 있고, 얘기하다가 웃으면서 팔을 은근 터치할 수도 있고, 사람이 많은 시내 같은 곳에선 남자가 여자를 보호해준답시고 팔을 터치할 수도 있고, 여자는 남자의 팔뚝을 잡으며 쫄래쫄래 따라갈 수도 있죠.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팔을 주무르듯이 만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무르듯이 만지면 자극보단 오히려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위쪽 또는 너무 안쪽도 아닌 딱 중간 쪽을 잡아주시면 좋아요. 남성분들은 힘 조절을 못해서 세게 잡으시는 경우도 있는데 살포시 잡아야 한다는 거. 터치입니다. 터치. 두 번째, 얼굴에 묻은 이물질 떼어주기. 이게 진짜 은근하면서도 자극을 많이 줄 수 있는 스킨십인데요. 단, 얼굴에 속눈썹이라던가 어떤 이물질이 묻어 있어야 할 수 있어요. 썸남 또는 썸녀의 얼굴을 봤는데 속눈썹이 떨어져서 붙어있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얼굴에 뭐 묻었어, 좀 떼 라고 하시진 않으실 거죠? 이렇게 좋은 기회를 그냥 놓치실 거예요? 딱 이렇게 해보세요. 손이 자연스럽게 얼굴로 가면서 잠깐만, 얼굴에 뭐 묻었다, 내가 떼줄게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때 내 얼굴도 살며시 다가가는 거예요. 내 얼굴 바로 가까이에 썸남 또는 썸녀의 얼굴이 있고 직접 얼굴을 터치하며 이물질을 떼어주는데 안 설렐 수가 있을까요? 내 숨결도 느끼고 내 손길도 느낄 수 있는데 이때 필요한 거, 예쁜 표정. 상대의 얼굴로 다가가는데 입을 벌리고 있거나 눈이 모아지면 엄청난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의식을 하면서 다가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또 주의하셔야 할 점은 여자는 얼굴에 화장을 하고 있고 남자 또한 선크림이나 CC크림 같은 피부 화장을 하고 올 수도 있으니까 손톱을 이용해서 살며시 그리고 신속하게 떼어줘야 한다는 거. 세 번째, 은근한 손 터치. 손을 잡고는 싶은데 그냥 확 잡기에는 머리에 꽃 꽂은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고 어떻게 해야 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집중 집중! 이게 상황만 맞으면 방법이 엄청 많은데요. 첫 번째는 손 크기 재기. 와, 너 손 진짜 작네? 또는 오빠 손 진짜 크다 하면서 은근슬쩍 팔목을 잡고 손 크기를 재보는 거예요. 그럼 서로의 손길도 느껴지고 체온도 느껴질 거 아니에요. 이미 가슴은 콩닥콩닥 한단 말이죠.
그때 손을 잡고 싶다 하시면 그냥 남자답게 또는 적극적으로 손깍지를 끼세요. 바보가 아닌 이상 손 크기를 잰다는 건 손잡고 싶다라는 의미라고 다 생각하거든요. 괜찮습니다. 이 방법 사용해보고 뺨 맞은 사람 있으면 댓글 적어주세요. 아, 진짜로. 그리고 두 번째, 은근슬쩍 계속 툭툭 건드리기. 이건 카페 같은 곳에 갔을 때 둘이 마주보고 앉아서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때 테이블에 손을 올려놔. 그리고 상대의 손도 테이블 위에 있으면 요 검지로 툭툭 건드리는 거예요. 또는 손등이나 손바닥에 글씨를 쓰거나 살며시 문대는 거, 아니 비비는 것도 좋아요. 그게 바로 시그널인 거죠. 이렇게 하다 보면 서로 눈이 마주치게 될 거고 웃게 될 거거든요. 그때 썸남 또는 썸녀의 손끝을 살짝 잡아주시면 됩니다. 피하는 사람 단 1도 없어요. 이미 서로의 썸남, 썸녀인데 그 어떤 누가 피할까요? 손끝을 잡다 보면 카페에서 나와서 길을 걸을 때 어느샌가 손을 잡고 있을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손목 또는 손가락 잡기. 이건 일단 사람이 좀 북적거려야 돼요. 그때 은근슬쩍 그 사람의 손목이나 손가락 하나를 잡는 거예요. 마치 나 데리고 가 하는 것처럼. 그렇게만 해주시면 여러분에게 마음이 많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그냥 손을 덥석 잡을 거예요. 저 믿으시고 한번 해보세요. 경험담이니까요. 무튼 이 세 가지 방법을 이용하면 자연스럽게 손을 잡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포옹하기. 이건 썸 초반 때 말고 이제 사귀기 직전일 때 하기 좋은 스킨십인데요. 포옹으로 나에게 얼마나 마음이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아무리 스킨십에 보수적인 사람들도 사귀기 전에 포옹까지는 거리낌 없이 받아줄 거예요. 포옹을 가볍게 제일 하기 좋은 곳, 바로 집 앞. 썸녀랑 데이트가 끝나고 집 앞까지 데려다 주잖아요. 그때 헤어지기 아쉽다는 표정으로 가지마 하면서 손끝을 잡고 흔들거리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딱 보내줘야 할 때 가볍게 한번 딱 안아주고 잘가 라고 하는 거죠. 그러고 집 가잖아요. 옷 갈아입으면서도 씻으면서도 혼자 우헤헤 하면서 웃고 있습니다. 찔리시는 분들 많죠? 뭐 또 포옹을 하다가 스킨십에 많이 오픈 마인드이신 분들은 잘만 하면 뽀뽀까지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썸 탈 때 하기 좋은 스킨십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스킨십도 그 당시의 상황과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서 하셔야 됩니다. 나 혼자만 막 좋다고 하면 철컹철컹 하실 수도 있어요. 스킨십의 속도도 사람마다 다르지만 가급적이면 초반부터 만렙을 찍으려고 하지 말고 조금씩 천천히 수위를 높여가는 게 질리지도 않고 그 사람에게 항상 긴장감을 가질 수 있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처음부터 다 보면 재미가 없잖아요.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전 드라마 말한 건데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연애에 관련해서 더 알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무료 칼럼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